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아홉 살의 화가 이정민입니다. 아니, 이제야 감히 제 자신을 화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네요. 삼 년 전 유방암 삼 기 판정을 받고 시작한 그림이 이제 전시회를 열기까지 오늘은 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 정기검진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어요. 유방암 삼 기입니다. 바로 수술해야 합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귓가에서 윙윙거렸어요. 평생 건강하게 살았는데 암이라니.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다리에 힘이 풀려서 버스 정류장 의자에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그 후가 정말 지옥이었어요. 항암 치료, 그 고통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거예요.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지고 음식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이 나고 온몸이 쑤시고 거울을 볼 때마다 낯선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았어요. 가장 힘든 건 무기력함이었어요. 평생 초등학교 교사로 아이들과 활발하게 지냈던 제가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만 있어야 한다는 게 우울증이 심해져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가족들이 걱정하는 게 보여도 웃을 수가 없었죠. 전환점이 된 건 병원 로비에서 우연히 본 그림 전시회였어요. 암 환우들이 그린 그림들이었는데 하나같이 희망이 느껴졌어요. 특히 한 할아버지가 그린 해바라기 그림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림 옆에 쓰인 글귀가 아직도 기억나요. 암은 내 몸을 아프게 했지만 그림은 내 영혼을 치유했다. 그날 집에 와서 먼지 쌓인 서랍장을 뒤졌어요. 대학 때 교양 수업으로 들었던 서양화 시간에 샀던 물감과 붓이 아직 있더라고요. 사십 년 만에 꺼낸 미술 도구들. 뚜껑을 열어보니 물감은 다 굳어 있었지만 왠지 가슴이 뛰었어요. 다음날 화방에 갔어요. 가발 쓰고 마스크 쓰고 간 화방에서 젊은 직원이 어떤 걸 찾으세요? 물었을 때 그림을 시작하려고 해요 했더니 반갑게 도와주더라고요. 아크릴 물감, 캔버스, 붓 이것저것 샀는데 마치 새 인생을 시작하는 기분이었어요. 첫 그림은 정말 엉망이었어요. 그리고 싶은 건 꽃이었는데 왜 시커먼 덩어리가 나왔는지. 그래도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물감을 섞고 붓을 놀리는 그 순간만큼은 아픔을 잊을 수 있었거든요. 항암 치료를 받는 날엔 그림을 그릴 수 없었지만 상태가 괜찮은 날엔 붓을 들었어요. 처음엔 삼십 분도 힘들었는데 점점 시간이 늘어났어요. 병실 창밖 풍경, 병원 정원의 꽃, 링거 맞으며 본 천장의 무늬 뭐든 그렸어요. 남편이 처음엔 걱정했어요. 당신 힘든데 무리하지 마 하면서요. 하지만 제가 그림 그릴 때의 표정을 보고는 더 이상 말리지 않았대요. 당신이 웃는 걸 오랜만에 봤어 하면서 오히려 더 좋은 물감을 사다 줬어요. 병원에서 만난 병우들도 관심을 보였어요. 이 언니 그림 그린대 하면서 구경 오고 나도 그려줘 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같은 병실 환우들의 초상화를 그려드리기 시작했죠. 서툴렀지만 다들 감동하셨어요. 특히 기억나는 분이 있어요. 스물여덟 살의 혈액암 환자였는데 결혼을 앞두고 있었죠. 저희 부부 그림 그려주실 수 있을까요? 하시길래 병실에서 웨딩 촬영 사진을 보고 그려드렸어요. 완성된 그림을 받고 우시면서 평생 보물로 간직할게요 하시더라고요. 그때 느꼈어요. 내 그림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구나. 유튜브로 그림 강의를 보면서 독학했어요. 밥 로스의 그림 그리기 시리즈를 보면서 따라 그렸는데 Happy Little Tree 하면서 그리는 게 정말 재미있었어요. 하루는 손녀가 와서 할머니, 밥 로스 아저씨처럼 머리 파마하실래요? 하면서 웃었죠. 항암으로 머리 다 빠진 할머니한테 그래도 같이 웃었어요. 일 년쯤 지나니 실력이 조금씩 늘었어요. 추상화에도 도전했는데 제 감정을 색으로 표현하는 게 신기했어요. 화가 날 땐 빨강과 검정으로, 희망을 느낄 땐 노랑과 초록으로 그림일기 같은 거였죠. 인스타그램도 시작했어요. 정민 할머니의 암과 그림이라는 계정을 만들었는데 매일 그린 그림을 올렸어요. 처음엔 가족들만 좋아요 눌러줬는데 점점 팔로워가 늘더라고요. 힘내세요. 그림에서 희망이 느껴져요. 같은 댓글들이 큰 힘이 됐어요. 십이 년 차가 되던 작년 항암 치료가 끝났어요. 완치는 아니지만 경과를 지켜봅시다 하는 단계까지 왔죠. 그때까지 그린 그림이 이백 점이 넘었어요. 방 한쪽 벽이 제 그림으로 가득 찼죠. 어느 날 동네 카페 사장님이 찾아왔어요. 인스타그램에서 할머니 그림 봤는데 저희 카페에 전시하실래요? 하시는 거예요. 처음엔 아니에요. 제 그림이 뭐라고 했는데 가족들이 엄마 해보세요 하면서 등을 떠밀었어요. 첫 전시 준비는 정말 떨렸어요. 어떤 그림을 걸지, 어떤 순서로 배치할지, 제목은 뭐라고 붙일지 딸이 도와줘서 이십 점을 선별했어요. 항암 초기의 어두운 그림부터 최근의 밝은 그림까지 제 투병 과정이 고스란히 담긴 작품들이었죠. 전시회 제목은 암 그리고 그림으로 정했어요. 오프닝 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병원에서 만났던 환우들, 인스타그램 팔로워들, 동네 이웃들, 심지어 지역 신문 기자도 왔더라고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간은 한 젊은 여성이 제 그림 앞에서 울고 있을 때였어요. 저도 지금 항암 중인데 할머니 그림 보고 용기를 얻었어요. 저도 뭔가 시작해보고 싶어요 하시더라고요. 그분을 안아주면서 저도 같이 울었어요. 전시 기간 일주일 동안 삼백 명이 넘게 다녀가셨어요. 방명록에 남긴 메시지들을 읽으면서 몇 번이나 울었는지 몰라요. 희망을 받습니다. 할머니의 용기에 감동했어요. 저도 도전하고 싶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 갤러리 관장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할머니 작품을 저희 갤러리에서 정식으로 전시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거예요. 꿈인가 싶었죠. 평생 그림과는 거리가 멀었던 제가 갤러리 전시를 한다니. 삼 개월 준비 끝에 지난달 인사동 갤러리에서 개인전을 열었어요. 암을 그리다, 희망을 그리다라는 제목으로요. 오프닝 리셉션 때 짧은 인사말을 했는데 말을 끝까지 못했어요. 너무 벅차서. 저는 암 덕분에 화가가 됐습니다. 이상하게 들리시겠지만 암이 제게 선물을 준 거예요. 그림이라는 새로운 인생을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전시기간 이 주 동안 이천 명이 넘게 오셨어요. 그림도 몇 점 팔렸는데 수익금은 전액 암환우 지원 단체에 기부했어요. 제 그림이 누군가에게 가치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였어요. 암 투병 중 시작한 그림, 희망의 메신저 되다 같은 제목으로 여러 매체에 소개됐죠. 방송 출연 요청도 왔는데 아직은 부담스러워서 거절했어요. 대신 암 환우들을 위한 미술치료 프로그램에 자원봉사로 참여하고 있어요. 매주 화요일 병원에 가서 환우들과 함께 그림을 그려요. 처음엔 저는 그림 재능이 없어요 하시던 분들도 붓을 잡으면 달라지세요. 그림을 그리는 그 순간만큼은 환자가 아니라 예술가가 되는 거죠. 최근에 가장 뿌듯했던 일은 한 대학병원에서 제 그림을 구매한 거예요. 항암 치료실 벽에 걸어두겠다고 하시더라고요. 환자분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림이라면서요. 제 그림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를 위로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뭉클해요. 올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어요. 미술 아카데미에 정식으로 등록했거든요. 제일 나이 많은 학생이지만 젊은 친구들과 함께 배우는 게 즐거워요. 선생님이 할머니는 테크닉보다 감정이 살아있어서 좋아요 하실 때 정말 기뻤어요. 내년에는 책도 낼 예정이에요. 암을 이긴 붓이라는 제목으로 제 그림과 투병 이야기를 담은 에세이집이에요. 출판사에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줄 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가족들의 변화도 컸어요. 남편은 이제 제 매니저를 자처해요. 전시회 준비부터 작품 운반까지 도맡아서 하죠. 당신은 그림만 그려. 나머지는 내가 할게 하면서요. 손자들은 우리 할머니는 화가야 하면서 자랑한대요. 특히 큰딸이 많이 울었어요. 엄마가 암 진단 받았을 때는 정말 절망적이었는데 이렇게 멋진 화가가 될 줄은 몰랐어요. 엄마가 정말 자랑스러워요 하면서요. 아직도 삼 개월마다 검사를 받아요. 재발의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그림이 있으니까요. 매일 아침 캔버스 앞에 서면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해요. 최근에 그린 자화상이 있어요. 항암으로 빠졌던 머리가 다시 자라나 짧은 백발이 된 제 모습을 그렸죠. 예전 같으면 감추고 싶었을 모습이지만 이제는 자랑스러워요. 이게 진짜 나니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절망이 곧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암이라는 절망이 저를 화가로 만들었듯이 여러분의 아픔도 새로운 가능성이 될 수 있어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육십육 세에 처음 붓을 들었어요. 재능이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처음엔 형편없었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예요. 제 그림이 완벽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진심이 담겨 있어요. 암과 싸우면서 느낀 절망과 희망, 아픔과 치유, 그 모든 감정이 담겨 있죠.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그릴 거예요. 암이 재발하든 안 하든 저는 그림을 그리면서 살 거예요. 왜냐하면 그림이 제 삶의 이유가 되었으니까요. 붓을 잡는 순간 저는 환자가 아니라 화가 이정민이니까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붓을 찾으시길 바라요. 그게 그림이든 음악이든 글이든 무엇이든 좋아요. 아픔 속에서도 피어나는 꽃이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제가 그랬듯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